어, 여보세요? 어, 요번에 우리 청년부 행사 연습 있는데 혹시 올 수 있나 해서. 아, 오늘 요번에 학교 때문에 못 올 것 같다고? 아, 여섯, 여섯 시에 끝나잖아, 학교. 근데 우리 연습 일곱 시거든? 근데 올 수 있어? 아, 학교 끝나고 모임 가야 된다고? 그래, 어, 알았어. 어.
따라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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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랑. 여보세요? 아, 예, 형. 아, 저 이번, <clears throat> 이번에 성탄절 행사 참석 못할 것 같거든요. 그, 뭐냐, 시험도 있고, 자격증 시험도 봐야 되고, 토익 시험도 봐야 돼가지고, 이번은 안 되고, 내년에 교회 다니고 있으면 그때 참석하는 걸로. 예, 알겠습니다. 아, 진짜 청년이 얼마나 바쁜지 모르고, 맨날 이렇게 시키기만 한다니까. 아유, 청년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눌렀는데?
여보세요? 아, 여보세요? 어, 나 지금 알바 가는 중이야. 뭐 연습? 안 돼. 나 지금 빨리 알바 가야 돼. 어, 나 이번 달에 이러면 알바 빠지면 안 된단 말이야. 오빠가 한 번만 봐줘. 나 지금까지 많이 했으니까는. 어, 그럼 다른 애들한테 전화해봐. 어, 끊는다.
예선아, 교회 가자.
어, 나 오늘 소개팅 있어서 못 갈 것 같아.
지난주에도 했잖아.
아, 오늘도 소개팅 있어. <laughs>
나 먼저 간다.
아, 이 남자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
에오 에오 리라리라리라리라.
에오 에오 올라이.
Are you ready?
예.
오늘은 너의 소개팅이라 해.
내 여자친구 어딨냐고 그래.
내가 열심히 골랐다. 여기 있다 그래.
바람이냐라 그래. 네가 해라 그래.
어, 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잠시만. 두 분 중 제 어, 소개팅 남이 누구죠?
제요. 네가 해라며. 나 여자 싫어한다 그래.
아, 그만, 그만, 그만. 아, 그만, 그만, 그만. 저 그냥 소개팅 안 하고 저 그냥 갈게요.
어? 어? 나이스! 사실은 내가 아주 바쁜 약속이 있다래. 교회를 가야 한다래. 너도 앞으로 예수님 믿으라래. 피스.
아니 이놈의 회사는 뭐 맨날 야근이야. 왜 사생활이 없어요, 사생활이. 어디 뭐 퇴근하고 누굴 만날 수도 없어, 놀러 갈 수도 없어. 그래서 연애도 못해, 교회도 못 간 지 한 달이 넘어. 아, 근데 웃긴 거는 야근은 하지 말라고 하면서 일은 겁나게 많이 줘요. 내가 무슨 일하는 소야? 무, 뭐 소야? 아, 짜증나. 아!
아, 이모 여기 소주 한 병이요. 감사합니다.
한잔해, 한잔해. 야, 맞다. 왜 너에게 목사님이 뭐 중독이라 하시면서 어? 술 이런 거 뭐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나는 뭐 평소에 뭐 술 생각도 안 나고 그거 손도 안 떨잖아 이거 이거 이거. <laughs> 손도 안 떨고 또 나 술 안 먹으면 안 놀아주잖아 쟤네가.
뭐 그거야 그렇지. 아무튼 마시자 그럼 몰라.
아, 진짜. 이게 솔직히 다 나쁜 것만은 아니잖아요. 대학 가서 과 일 등 하고 이렇게 장학금도 많이 타면 그게 다 십일조도 하는 거고 헌금도 하는 거고 과 일 등 하면 교수님들이 좋은 데도 뭐 추천해주고 그러니까 취업도 좋은 데로 나가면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게 다 나중에 하나님한테 영광 돌릴 수 있는 일이잖아요. 예? 왜 이해를 못 해주십니까? 예?
글쎄요. 이제 별로 잘 모르겠어요. 회사가 늦게 끝나다 보니까 제 생활도 없어진 것 같고, 잘 시간도 없고, 어디 뭐 놀러 갈 시간도 없고, 근데 조금 이제 남는 시간마저 그건 이제 교회에 있으라고 하는데 좀 너무한 것 같아요. 저만 이러는 거 아니죠? 저 이해 못 하시는 거 아니죠?
네? 연습이요? 저도 연습 가고 싶죠. 근데 저 돈 벌어야 된다고요. 등록금에 책값에 생활비까지, 어? 돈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, 어? 돈 없으면 부모님한테 손 벌려야 되는데 얼마나 죄송한지 아세요? 어? 저 대신 돈 벌어주실 것도 아니잖아요. 저 알바해야 돼요. 가세요. 커피 나왔습니다.
아, 지금 모임 안 나가는 것 때문에 지금 이러시는 거예요? 저도 이런 자리에 나오고 싶지 않죠. 근데 다 때가 있잖아요. 저 할 만큼 하지 않았어요? 그리고 이제 제가 언제까지 청년부에 있어야 돼요? 저 이제 시집도 가야 되는데.